우리 어, 어, 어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어덕선 장로님이 저희 대표 기도해 주신 다음에 강연 바로 듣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난과 무지와 사상의 혼돈 가운데 빠져있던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도로 시작한 제헌국회에서 헌법 정신으로 제정하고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우리나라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기독교 국가로 건국하게 하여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는 세계적인 경제부국을 이루기는 하였지만 지나친 부요함으로 인하여 국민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교회마저 점점 타락하여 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이토록 나라의 위기 상황이 일어나도 하나님께 얼굴을 향하고 무릎 꿇고 기도를 하지 않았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김일성 주체 사상을 선봉하는 자들이 국가 권력의 중심이 되어 교회를 탄압하고 창조 질서를 부정하는 동성애법이 추진되어 있어도 권력의 눈치 보며 세상을 향하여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지 못하고 있었던 교회의 침묵을 이 시간 죄로 인정하고 참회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공산주의 실체를 밝히고 건국 정신을 소개하여 주실 이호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교회의 지도자이면서도 아직 깨닫지 못하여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였던 우리들이 목사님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시대정신과 사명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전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월 십일 국회의원 총선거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주관하여 주셔서 김일성 주체사상을 선봉하는 공산주의자들과 온갖 불법을 일삼는 범죄자들을 정치권에서 몰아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주권을 세우는 제이의 건국운동이 삼일운동처럼 교회를 통하여 전국으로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금의 우리나라는 의료개혁 문제로 혼돈에 빠져 있습니다. 백여 년 전 의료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이 땅에 창궐하였던 질병 퇴치가 진행된 이래 세계적 수준의 의료 선진국이 되었지만 지금의 의사들은 환자의 생명을 내팽개치고 의료 현장을 떠나 있습니다. 마치 전쟁터에 나간 군인이 총을 버리고 전쟁을 거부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고 다윗같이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의료 현장이 다시 정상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과 선동으로 국민들의 눈과 귀를 혼돈케 하는 악한 정치 후보자들의 계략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정치 지도자로 세워지는 역사의 전환점을 이루어 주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제 우리.